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차시에 의해서 챕터 3 항공사진 촬영 계획에 대해서 강의토록 하겠습니다. 본 챕터랑 다음 챕터 시험제 되게 잘 나오고요. 집중해서 듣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잠깐 보여드렸던 그림인데요. 항공사진 측량에 의한 지형도를 어떻게 지도를 어떻게 제작하는지 그 제작에 대한 순서입니다. 기본적으로 촬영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겠죠. 어느 지역을 찍을 거냐, 얼마의 축척에 지도를 제작을 하고자 하냐, 그러면 비행기는 어떤 걸 쓸 거고, 카메라는 어떤 거고, 필름의 크기는 어떤 거고, 그 다음에 비행 고도는 얼마를 잡아야 될까, 이런 세팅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죠. 그런 거를 촬영 계획이라고 하고, 이런 촬영 계획이 수립이 되면 내가 사진을 찍었으면 그걸 지도를 제작하기 위해선 사진상에서 특징이 되는 특정점에 대한 좌표들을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냥 사진은 사진일 뿐 그거를 지도로 제작하기 위해서는 좌표를 가지고 있는 특정 지점에 대한 위치들이 표시가 사진상에 나타나야 되겠죠. 그것들을 지상 기준점, ground control point라고 해서 GCP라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이 ground control point라고 얘기하는 지상 기준점의 경우는요, 사진상에서 명료하게 확인이 가능한 지점들, 뭐 도로의 교차로, 뭐 교량과 도로의 접속부, 또는 뭐 뭐라 그럴까, 횡단보도와 인도가 접하는 접합 지점, 뭐 바닷가 같은 경우는 방파제의 꺾인 모서리 지점, 뭐 등등등등 눈에 확연히 띌 수 있는 지점들을 찾아서 지상 기준점 측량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그런 점이 없는 데들 있지. 산지 같은데, 산악지 같은 경우에는 없는 경우에는 특정 지점을 보일 수 있게끔 일부러 인위적인 기준점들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사진에서 나타나게. 그런 것들을 대공표지라고 해요. 대공표지. 이런 대공표지를 설치를 해서 그 지점에 대한 좌표들을 측정을 하거나, 또 때에 따라서는 뭐 산에서 보이는 곳에 뭐 묘 같은 데 보면 비석 같은 거에 제사판이 있잖아요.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판, 그런 데 위치를 잡기도 합니다. 이런 계획들이 수립이 되면 실질적인 촬영에 이르게 되겠죠. 촬영을 하게 되고, 그 촬영된 사진을 인화를 통해서 그 인화된 사진을 다시 도화 작업을 통해 갖고 종이 형태의 종이 지도나 또는 수치 형태 수치 도화를 통해서 수치 지도로 생성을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 중에서 본 챕터에서는 필요한 촬영에 대한 계획과 뭐 다음 챕터에서는 이제 이 기산점과 몇 개가 필요하고 기준점 측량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내용들을 좀 학습하도록 할게요.
먼저 항공사진에 대한 촬영 계획입니다. 지금 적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없는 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수업 노트에 반드시 적어 놓도록 하길 바랍니다. 제일 먼저는 사진에 대한 축척에 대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사진 촬영은 기본적으로 카메라, 그 다음에 비행기, 그 다음에 촬영에 따르는 보조기계, 지난 챕터에서 배웠죠. 그 다음에 촬영 계획 등을 상호 연관을 해서 효과적인 측량이 가능하도록 계획 단계에서 수립을 하게 되는데요. 하나의 사진의 길이가 있고요. 그 길이에 대응하는 비행 고도에 따라서 대응되는 지상의 길이가 결정이 될 겁니다. 그죠? 지상의 길이. 다음에 비행기의 고도와 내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의 초점거리, 요게 비례가 되죠. 그래서 사진의 축척을 계산한다라는 것은 large M으로 표시한다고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고요. 요 값은 몇 분의 1로서 표시하는데 small m분의 1로 표시한다. 이 small n분의 1, 뭔가에 대한 축척이라는 건 스케일에 대한 비율이잖아요. 그죠? 실제 지상에서 대응하고 있는 크기가 사진에서 얼마로 나타날 수 있게끔 표현하겠느냐, 요게 축척의 스케일에 대한 개념인데요. 지상에 대응하고 있는 지상의 길이 대 사진상에서 나타나는 사진의 길이의 비율로서도 정의가 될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문제풀이에서 많이 다루게 되거나 계산할 때 많이 쓰는 거는 네가 카메라가 얼마짜리 카메라 초점거리가 정해질 거 아니에요. 그 회사별로 가지고 있는 카메라 대 내가 사진 축척을 얼마짜리를 만들어서 어느 축척에 대한 지도를 제작을 하겠다 그러면 거기에 관련해서 비행 고도가 얼마인지를 결정을 통해서 우리가 보통 축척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축척을 결정하는 단계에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이 돼요. 보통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촬영 고도가 있을 텐데요. 이 촬영 고도, 비행 고도에서부터 지표면에 해당되는 높이의 차이가 촬영 고도의 10에서 20%의 차이를 보이고 있을 때, 뭐 비행 고도가 뭐 1000m인데 10에서 20%니까 비행 이제 지상에 있는 지표에 대한 비고가 뭐 100m에서 200m 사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는 있을 때는 이거는 산악 지역으로 보자는 거야. 산악 지역으로 보고 2단 촬영을 한다. 2단 촬영한다는 얘기는 비행기를 여기 H만큼 또 높이도 하고 또 밑에도 한번 찍고 위에도 한번 찍어서 그거를 나중에 보완할 수 있게끔 역할을 담당한다 라는 건 참고사항으로 알고 계시고요. 축척을 결정한다 그랬을 때는 기준이 되는 촬영 기준면이 있을 거예요. 촬영에 대한 기준면을 세팅을 해서 비행 고도를 설정을 시킬 텐데, 이렇게 설정을 시킬 텐데, 지상에 있는 어떤 피사체들에 대한 비고값이 만약에 이렇게 높게 돼 있다, 높다 그러면 축척을 계산할 때는 얘 같은 경우에 축척 계산하는 비율이 비행 고도가 이만큼 짧아지게 되잖아요. 그죠? H에서 마이너스 H만큼, small H만큼 빠지게 되겠죠. 그죠? 반대로 기준이 되는 촬영 기준에서 쭉 꺼져 있어. 꺼져 있는 경우는 비행 고도가 얘 밑으로 기준하면 높아지게 되겠죠. 그죠? 그런 보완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상식선에서 알아두도록 합시다. 하나의 예시를 들어보면 아까 비행 고도를 결정할 때는 이 비행 고도, 아니, 축척 결정할 때는 비행 고도분의 고도와 이 focal length, 초점거리의 비율로서 결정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공중에서 촬영된 촬영 사진이 있어요. 항공사진 촬영에서 이렇게 A라는 점과 B라는 지점을 대응하는 대응의 길이를 뭐 L sub AB라고 합시다. 19cm가 있고 그 다음에 C라는 지점과 D라는 지점이 있어. 거기에 사진상에서 길이 L sub CD는 17cm라고 합시다. 근데 지도상에서의 그 거리들은 large LAB, large LCD 라고 쳤을 때 그 값이 각각 22.8km, 20.4km 라고 한다 그러면 축척 어떻게 결정할까? 하나의 사진상에서 길이와 하나의 사진 지도상에서 실제 길이, 그러니까 실제 지상 길이죠. 지상 길이를 알고 있다 그러면 얘분의 얘의 비율로서도 결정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두 가지의 값을 알고 있다 그러면 왜 이럴까? 아까도 전 챕터에서 배웠지만 비행기는 엄밀하게 연직으로 촬영이 어렵기 때문에, 그죠? 엄밀하게 연직으로 촬영이 어렵기 때문에 어떤 경사각도를 가져서 편의된 형태의 지도 사진이 촬영이 될 수밖에 없어서요. 이런 정도 이렇게 뭐 여러 개의 경우의 수들을 넣어서 어떤 것들을 가중을 좀 서로 보완을 해서 오차를 좀 줄여줘서 축척을 좀 알아보기 위한 방법을 이런 걸 채택을 한다라는 거죠. 즉 기본적으로 보면은 AB 사진상에서 AB의 거리와 실제 지상에서 AB의 거리 22.8km 대 19cm의 비율만 결정이 되지만 엄밀한 수직 사진이 아니기 때문에 또 보완해서 이런 비율을 해서 각각의 값의 평균값과 각각의 값의 평균값을 구하라는 거지. 평균값을 구하면 이 지도 사진은 12만 분의 1에 해당되는 사진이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초점거리와 주점거리인데요. 사진의 좀 특징인데, 초점거리랑 주점거리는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진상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focal length가 사진에 떨어져서 상에 맺히는 지점까지인 주점의 상에서의 거리와 똑같이 되면 좋은데, 렌즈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의 특징 때문에 그렇지 못해요. 첫 번째가 뭐냐면 구면수차라는 거죠. 구면수차. 어떠한 빛다발이 들어올 때 렌즈의 두께가 중심부가 가장 두껍고요. 바깥으로 갈수록 얇아지지요. 그래서 빛이 들어와서 맺히는 부분들이 렌즈 주변부에 광선이 들어오는 것이 중심부의 광선보다 굴절률이 커서 먼저 꺾인다는 겁니다. 여기 들어와서 먼저 꺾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이 발생이 되느냐? 초점이 달라져. 이게 구면수차.
그 렌즈가 가지고 있는 굴곡면에 의해서 발생될 수 있는 distortion, 오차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보면 변형이 되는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구면 수차라고 그러고요. 같은 가시광선 영역대의 동일한 지점으로 렌즈를 통과하는 빛이라도 초점 조절에 따라서 여러 색상을 형성하는 과정에 있어서 적색과 청색의 뭐 밴드별로 들어오는 게 색깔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적색과 청색. 그래서 색수차라고 보통 부르고요. 이 색수차의 경우에는 합성 렌즈와 광학 렌즈를 이용을 해서 소거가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축척 예제들을 좀 풀어볼게요. 화면거리. 이 화면거리는 옛날 말인데 초점거리라고 했습니다. 초점거리. 자, 초점거리 15cm인 카메라로 평지를 지면에서 3000m 촬영 고도로 찍은 사진의 축척 계산하라. 너무 간단하죠. Large M, 즉은 small m분의 1은 비행 고도분의 초점거리 3000분의 0.15m, 3000m분의 0.15m로 환산하면 2만분의 1 축척의 지도가 된다 라는 거고요. 사진이 된다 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 초점거리가 200mm, 20cm짜리 카메라로 평지로부터 8000m의 높이에서 찍은 수직사진의 경우 사진상의 기준면 아래 비고 500m, 아까 보면은 아래로 푹 500m 꺼진 거죠. 그러면 비행 고도가 늘어날까 줄어들까? 그렇죠. 늘어나겠죠. 그죠? 비행고도가 늘어나서 8500분의 0.2가 되겠죠. 그래서 사진의 축척은 42,500분의 1의 축척의 지도를 갖는, 아니, 축척을 갖는 사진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촬영 고도가 3000m인 비행기에서 초점거리 15cm짜리로 사진기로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서 길이 50cm의 교량은 몇 cm로 나타날까요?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축척 계산한 다음에 실제 50m가 그 축척으로 나누면 되잖아요. 그죠? 아주 간단하죠? 축척은 3000분의 0.15가 될 거고, 그죠? 2만분의 1 축척의 사진이 나올 거고요. 그거를 지상에서 50m의 거리니까 2만 원 나눠주면 되잖아. 그럼 몇 메타가 나오는 게 몇 센치까지 구하라 했으니까 계산해보면 0.25cm 크기. 즉 2만분의 1 축척에서 50m짜리 길이의 교량은 2.5mm 정도로 나오게 된다는 거지. 아주 재끄맣죠.
자, 다음은 중복도와 촬영 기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중복도 아주 중요한 표현이고요. 다음 챕터에서 다루게 될 사진의 매수 계산에서부터 되게 많이 들어갈 내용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복 사진은, 항공사진은 말 그대로 전에 설명드린 것지만 지상에 있는 피사체 지표면들을 촬영을 할 때 중첩이 돼서 되게끔 해서 중복이 되게끔 해서 그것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양쪽의 눈으로서 바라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걸 느낄 수 있게끔 만드는 걸 재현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중복이 중요한데 그 중복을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가면서 찰칵 한 장 찍고 다음 거 찰칵 찍고 다음 거 찰칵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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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겠지. 이렇게 비행하는 방향에 있어서 이렇게 해서 전 사진과 다음 사진에 중복되게끔 찍게 하는 거, 요거를 종방향에 대한 중복인 종중복이라고 합니다. 즉 촬영하는 진행 방향에 따라서 중복시키는 것을 말하고요. 최소한 50% 이상은 만족해야 되는데 위에서 항공기에서 비행기에서 뷰파인더를 바라보고 중복도를 50cm 딱 맞춰, 오케이, 제일 좋은 건 거지. 하나 찍고 다음에 딱 50%가 맞을 때 딱 찍으면 되는데 그러다 실수하면 중복이 안 되는 부분이 발생이 되겠죠. 그러면 하나만 하잖아. 그죠? 그래서 보통 어떻게 보면 안전율을 줘서 보통 60% 정도를 중복시키도록 해라 라고 작업 규정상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서부터 한 장의 사진을 찍히고 다음 사진을 이렇게 찍혔을 때 이 한 장의 사진에 이렇게 처음에 왼쪽 사진에 있을 때 사진의 가장 중심에 대한 주점 위치가 여기 위치하고 있다. 그러면 다음 사진에 대한 주점의 위치가 또 이렇게 찍었을 때 위치가 있다. 그러면 얘랑 얘랑 커버할 수 있는 범위를 60% 이상 두라는 얘기죠. 즉 주점의 위치와 주점 위치의 거리는 40% 정도 포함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횡중복. 이렇게 촬영하고 비행기가 갔어. 이제 다음 내가 대상이 되는 촬영 지역이 이만큼이야. 이만큼이라 쳐. 여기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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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잖아. 그럼 비행기 다시 선회해야 되겠지. 선회해서 전에 왔던 요 방향에 대한 사진들이 쭉 뭉쳐져 있는 이것들을 우리가 보통 스트립이라고 해요. 스트립. 하나의 스트립과 다음 스트립들 또 여기서 촬영이 축축 들어가겠지. 축축축축 축축축축축 중첩되게 들어갈 텐데 전 사진과 다음 사진 사이에 옆구리 있죠. 옆구리. 옆구리면이 또 중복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이거를 사이드 방향에 대한 오버랩이라고 해서 사이드 랩이라고 그래요. 사이드 랩. 횡중복이라고 합니다. 횡중복. 횡중복. 정의를 내리면 촬영 직경 방향에 직각으로 중복시키는 것을 얘기하고요. 횡중복은 보통 30%를 중복시키도록 하고 최소한 5% 이상은 중복을 해야 된다. 그래서 표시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시험 문제 많이 푸는 거 수험서에도 많이 나오지만 종중복을 표시할 때는 small p라는 걸 쓰고요. 지금처럼 60% 쓴다 라고 되어 있고, 횡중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small q라는 거를 씁니다. small q 이런 용어를 사용한다.
사진으로 촬영하는 걸 한번 볼까요? 자, 요렇습니다. 비행기가 나면서 하나의 사진을 촬영을 하고 다음 사진과 촬영을 할 때 비행 진행 방향에 대하여 수평하게 중복되게끔 하는 거를 우리가 종중복이라고 하고요. 하나의 strip이 끝나고 하나의 strip이 완성이 되고 다음 촬영 구역으로 넘어갔을 때 전 strip과 다음 strip을 이렇게 겹치게 하잖아. 이만큼을 중복이 되게 하죠. 이렇게 해주는 방향들을 side lap 해서 30% 이상 정도 주는 거 해서 이거를 횡중복이라고 합니다. <coughs> 그리고 잠깐만. 자, 하나의 더 개념 사진을 보시면 이해가 되시겠죠? 찍을 때 이렇게 중중복 되는 부분이 있고 횡중복 되는 부분이 있다 라는 게 중복도에서 횡중복과 종중복의 차이입니다. 다음으로 더 중요한 게 이제 촬영 기선 길이인데요. 영어로 air base line 또는 airline 이런 말도 써요. Air base 이런 말도 쓰고, 한 코스의 촬영 중에서 임의의 촬영점으로부터 다음 촬영점까지의 실제 거리를 촬영 종기선 길이란다. Large B라고 써있죠. 지상에서 대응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아까 본 것처럼 한 사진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죠? 한 사진이 이렇게 쓰고 또 하나의 다음 사진이 있을 때 첫 번째 사진의 주점 위치와 두 번째 사진의 주점 위치 있죠. 그게 사진상에서 이렇게 길이는 우리가 사진상에서 주점의 길이라서 B0나 B를 써요. B0 쓰고요. 이게 지상에서 대응하는 길이가 만들어질 거 아니야. 사진상에서 길이만큼 그 축척이 가지고 있는 길이를 축척 분모수를 곱해주면 지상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죠? 그거를 large B, 지상 종기선 길이 또는 종기선 길이라고 얘기해요. 계산하는 방법, 축척의 분모수 곱하기 사진상에서의 종기선 길이만 계산하면 되지. 얘 어떻게 계산할까? 해봤더니 사진의 크기가 A by A라고 합시다. A by A라고 할 때 A에서 1-100분의 P, 즉 중복도만큼만 고려한 거를 빼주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와 얘까지 범위는 중복도에서 40%밖에 안 되니 60%인 종중복이다 그러면 100분의 60이니까 얘 곱하기 0, M 축척 분모수 A 곱하기 0.4가 되는 거지. 아주 간단하죠. 촬영의 횡기선 길이는요. 하나의 strip이 끝나고 다음 strip이 이루어졌을 때 윗사진과 아랫사진의 주점과 주점의 요 부분, 중복되는 요 부분에 대한 길이죠. 그죠? 요 부분의 길이에서 주점과 주점의 요 길이, 지금 위치가 표시가 좀 이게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왔네.
여기라고 하자. 여기는 여기가 될 거고, 요만큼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 이거를 C sub zero라고 불러요. C0, C라는 말 쓰기도 하고 어느 수험서에서는. 그래서 이거를 횡방향에 대한 기선 길이, 기준이 되는 선이라는 거죠. 길이만큼 이것을 C sub zero라고 그러고, 똑같아요. 사진의 축척 분모수와 사진의 크기 곱하기 횡중복만큼을 빼면 되죠. 횡중복에 대한 부분들을 빼줘야 되니까 횡중복이 30%니까 얼마가 돼? 0.7을 곱하면 된다는 거지. 그지? 아무래도 이렇게 중첩이 되는 게 횡중복에서 많이 해주니까 얘와 얘의 거리가 짧아지지만 횡중복에서는 30%밖에 안 벌어지니까 얘와 얘의 길이가 길어지겠지. 그죠? 자, 그리고 특별한 용어들이 좀 있습니다. 모델. 모델이라는 건 중복된 한 쌍의 사진으로 입체시가 되는 부분. 즉, 하나의 사진이 찍히고, 종중복으로 의한 하나의 60% 커버가 됐을 때, 요렇게 된 거는 입체시킬 수 있죠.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입체된 모델을 보는 것처럼 다음 다음 챕터에서 다루게 될 텐데, 그렇게 보는 걸 모델을 모델 또는 스테레오 모델이라고도 불러요. 스테레오가 입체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아까 본 것처럼 쭉 촬영된 연속된 코스, 하나의 코스를 단코스, 영어로는 스트립이라고 해요. 스트립이라고 하고, 또 비행하는 비행 방향을 보통 우리가 코스라고 얘기하고 비행 방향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또 하나가 기선 고도비. 이것도 여러분들 프린트물에 없을 겁니다. 색칠해 놓으시고, 기선 고도비. 촬영하는 고도에 따라서 종기선의 길이에 대한 비율을 정의를 해요. 이게 어디에 쓰는지 나중에 설명을 할 텐데, 비고감을, 그러니까 지상에 있는 높이의 비고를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높이 감각을 네가 높은 걸 높게 보이게끔 더 표현해 줄까, 그냥 낮게 해줄게, 뭐 조금 그 효과를 줄여줄까, 요런 데에 대한 비율이에요. 그 비고감. 그래서 비고감을 키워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고도와 종기선의 길이에 대한 비율로서 정의가 됩니다. 기선 고도비. 이것도 확실하게 챙겨 놓으시고요. 예제 한번 볼까요? 중복도와 촬영 기선에 관련된 예제입니다. 평탄지인데 축척 10,000분의 1로 촬영한 연직사진에서 사용한 카메라의 focal length가 15cm짜리래. 화면의 크기는 23 by 23cm. 종중도가 60%일 때 기선 대 고도 비는 얼마냐? 기선 대 고도 비. 기선 대 고도 비. B 나누기 H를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죠? 기선 고도비는 B는 어떻게 계산해요? <clears throat> 그죠? 축척의 분모수 곱하기 사진의 크기에서 종중복되는 부분만 빼면 되죠. 그죠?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죠? 사진의 축척 분모수 만에서 사진의 크기인 23cm, 0.23 곱하기 0.4만 해주면 되잖아. 좀 빼는 거. 그럼 920m가 촬영 기선의 실제 지상의 주점의 기선 길이가 되겠지. 주점의 기선 길이. 지상의 주점 기선 길이가 됩니다. 여기 large M은요, 축척의 분모수는 그냥 너무 쉽게 구할 수 있지. 근데 비행 고도를 모르잖아. 비행 고도 어떻게 계산해? 축척 주어져 있으니까 축척은 비행 고도분의 초점거리였잖아요. 따라서 비행 고도는 축척 분모수에다가 focal length 초점거리만 곱하면 되니까 계산하니까 1500m가 되더라. 따라서 기선 고도비는 넣으면 되잖아. 920을 1200으로 나누면 되니까 고도비는 0.613의 비율을 갖게 된다 라고, 아주 쉬운 문제이긴 한데 원리를 모르면 풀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 초점거리가 150mm, 비행 고도가 3000m인 화면 크기가 23x 23cm짜리인 종중복도가 65%일 때, 요때 기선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 축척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축척 어떻게 구해? 비행 고도분의 초점거리. 그죠? 구하고 기선장, 종기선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축척 분모수를 넣어줘서 화면 크기에다가 종주보를 제외시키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3000분의 0.15는 2만분의 1 축척의 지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선 길이는 MA 곱하기 1 가로 열고 1-100분의 P가 되겠지. 너무 간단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 더 풀어볼까요? 종중복이 70%, 횡중복이 20%일 때 종기선 길이와 촬영 횡기선 길이 비율은 어떻게 될까? 요거 물어보네요. 그죠? 어떻게 될까요? B 대 C0의 비율은 얼마가 되냐는 거잖아. 그래서 MA 곱하기 1-100분의 P와 MA 곱하기 1-100분의 Q. 요걸 Q를 계산하니까 얘 같잖아요. 같으니까 얘가 얼마야? 70%니까 얘는 30이잖아. 그죠? 얘는 70, 20이니까 얘는 70이 되잖아. 아니, 80, 20이니까 80이 되잖아. 그지? 얼마 비율이 돼? 3대 8의 비율이 되지. 너무나 간단한 문제.